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계왕TV입니다. 방송 좀 오랜만에 켰네요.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하이님 이제 하나 아니고 12개죠? 하이엔드 12개 빨리 get하시기 바랄게요. 바로 안녕. 하이님 얼마 전에 제가 또 개인적으로 예산에서 뵙고 왔습니다. 너무 예산을 지나가 본 적은 있는데 처음 가봤는데 좋더라고요. 되게 좋은 동네에 계시는 것 같고 다음 모임을 예산에서 그 고기 원칙인가? 고기도 맛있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누가 그러셨죠? 오늘이었나? 아, 어디서 요즘에 막 이런저런 정보를 접하다 보니까 확실한 게 아닌데 누가 그러셨지? 아, 아니다. 유튜브 보다가 지방 자꾸 나가 보시면 서울 답답해서 지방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보는 배우신데 유튜브 하는 먹방 올리시는 분인데 그분이 그런 말하는 거 되게 공감됐었어요. 예, 왜냐면 너무 번잡스럽잖아요, 서울은. 어쩌다 한번 오는 건 좋을 수 있는데. 그렇죠. 뭔지 알아요. 근데 그러려면은 일단 내 연고가 서울에 없어야 되고, 지방에서 충분히 수입을 낼 수 있다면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뭔가 수익 구조가 확실하면은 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게 불확실해서 서울은 아니지만 서울 근처에 있는 이유가 일단 뭔가 돈을 벌려면 뭔가 그렇잖아요. 예. 어쩔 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서울에 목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보면은 요즘에 예능 하는 분들도 저도 이렇게 즐겨보는 건 유튜브 짤로 보면은 탁재훈 씨나 이런 사람들 보니까 제주도에 살면서 촬영할 때만 서울 오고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아지는 것 같아요. 서울은 뭐 집값 이런 걸 다 떠나서 답답하고 차 막히고 좀 사람들이 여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좀 지방 이렇게 좀 한적한 데 가면은 선진국인 것 같고 서울 나가면 좀 후진국인 것 같아요. 느낌이 좀 그랬어요. 오늘 저희 카톡방 빈소님이 제보를 해주셨는데 아마 지금 못 오시는 것 같아요. 제가 정리를 좀 해서 말씀드릴게요.
빈소님 말고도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확인된 내용을 먼저 하고 들은 내용을 뒤에 말씀드릴 거예요. 그 압구정의 금성양행이라고 되게 유명한 그 필름 시공하는 업체가 있어요. 저도 한 세 번, 서너 번 방문을 했었고, 저는 제 시계를 맡긴 적은 없고 이제 지인분들을 모시고 간 적은 있었고, 근데 그때 저는 제 걸 맡긴 게 아니라 잘 못 느꼈는데 최근에 다녀온 분 말에 의하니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보다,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사람들은 특히나 제조업이 아닌 이상은 친절이 생명인데 계속 손님 말을 끊고 그러다가. 아, 그래요? 아, 거기 예약해야 돼요? 아, 굉장히 컸구나. 음, 제가 재작년? 작년, 재작년에 갔을 땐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불친절한 건 잘 모르겠어요. 그게 그러니까 그건 아직 제가 사실 확인이 안 됐는데 예약을 했다가 노쇼를 하게 되면 그 번호를 차단한다고 저도 이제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직접 해본 건 아니고 여러분들께 해보시라는 건 아닌데 어쨌든 서비스 마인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서비스업이라는 것 자체가 친절은 어떻게 보면 기본에 깔고 가야 되는 건데 직접 겪으신 분 말에 의하면 그, 예, 말을 계속 대화가 진행이 안 되고 자꾸 자기네 입장 얘기만 하고 결제를 하려고 했더니 현금만 된다. 이 부분도 문제예요. 왜냐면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그 세금 문제 때문에 뭐 계좌이체 정도는 이해를 하겠는데 그것도 안 되고 현금을 찾아오라 그래서 거기 또 주변에 은행이 없고 이래서 뭐 15분을 왕복 15분인지 편도 15분인지 모르겠네요. 눈 오는데 갔다 와서 이렇게 맡겼는데 나중에 서비스도 그러니까 애프터도 별로라고. 근데 카드 결제는 사실 시계방들 중에 안 되는 데가 많아서 거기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계좌이체는 보통은 되는데 물론 안 되는 데도 있더라. 맞아. 저도 S타임 갔을 때 현금 가지고 오라고. 근데 좀 이렇게 싸가지 없게 얘기는 안 하고 정중하게. 왜냐면 그분들이 그런 거래 내역이 잡히면 예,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저도 한국의 세금 정책을 그렇게 찬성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정도껏은 했는데 15만 원 글쎄요. 크다면 크고 크지 않다면 크지 않은 돈인데 그거를 계좌이체가 아니고 무조건 현금 그거를 근데 이거 같아요. 미리 얘기를 하면은 현금을 준비해 갈 수 있는데 빈소님이 가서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좀 당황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어쨌든 그런 불친절함 때문에 좀 화가 났다라는 얘기를 하셨고, 나중에 보니까 필름 부착 상태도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제가 그 상황에서도 되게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름왕이 아니에요. 필름왕은 그것도 브랜드 이름이고, 여기 이렇게 붙이는 그런 걸 제작하는 필름 회사 이름이고, 워치셀이라 그래서 그거보다 더 먼저 시작하고 조금 더 기술력이 좋다고 저는 워치셀 대표님을 만났었거든요. 통화도 몇 번 했었고, 그래서 그거를 피고앤피가에서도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은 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때 몇 번 뵙고 얘기를 나눴는데 워치셀 제품이 좋다고 했어요. 왜냐면 변색이 안 되고 향균 이런 것들이, 향균이야 항균이야, 항균이겠죠? 항균, 균을 막다. 향균이란 말도 있나? 향수, 향. 어쨌든 그런 기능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변색 안 되고. 네, 그리고 어쨌든 워치셀 제품을 협약을 맺은 거죠. 그 금성양행에서. 그쪽에서도 시계를 판매도 해요. 판매도 하고 주얼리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불친절하다는 제보를 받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고, 또 그런 일을 겪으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그리고 맞아요. 세공하는 걸 옆에서 보지 못하게 하죠. 마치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알겠지만 강아지 미용할 때나 뭐 이런 거 할 때 견주가 못 보게 하는 데가 있어요. 그게 강아지가 견주 옆에 있으면은 더 이렇게 안정이 안 돼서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병원 중에도 그런 데가 있고, 견주 입장에선 되게 사랑하는 강아지니까 옆에서 보고 이렇게 안정을 주고 싶은데 뭐 그런 데가 있듯이, 시계는 뭘까? 그 사람이 작업하다가 실수하는 걸 보지 못하게 하려고, 내지는 그 작업자가 집중이 안 돼서 뭐 일 수도 있는데, 그거는 글쎄요. 이거는 사실 지금 저도 얘기하면서 생각이 드는 게 롤렉스도 똑같아요. 그 씨에스를 가면요. 그게 시계가 뒤로 들어가고 그 점검하는 과정을 볼 수는 없어요, 저희가. 그쵸? 차는 볼 수 있죠. 카센터 가면 내 차 수리하는 거 내가 볼 수 있죠. 근데 이런 거죠. 롤렉스 씨에스는 카드도 다 되고 투명하게 장사를 하는데 여기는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그런 걱정할 수 있죠. 내 시계 뭐가 바뀔 수 있지 않나 이런 거. 근데 이런 거는 많이 걱정하시더라고요.
네, 그럴 수 있네요. 음, 사실 저라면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생각인데, 아, 지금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 거기에다가 CCTV를 설치해서 직접은 아니지만 외부에서 볼 수 있게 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CCTV 같은 거 단가가 되게 낮아져가지고 뭐 인증번호를 줘가지고 뭐 예를 들어 내 시계 작업하는 시간이 오후 2시부터 4시 딱 아니다. 그것도 맡기고 그 시간 동안 뭔 일이 생길 줄 모르니까 뭐 어쨌든 그런 방법을 통해서 그때는 내가 CCTV를 볼 수 있게. 근데 이게 지금 하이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종로에 수많은 그 시계 고치는 뭐 AS 뭐 아니면은 베젤 바꾸고 다 근데 이런 데도 역시나 어 작업하는 거를 못 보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시계가 되게 많이 밀려 있어서 제가 제 시계 작업하는 거를 옆에서 계속 볼 수는 없어요. 음. 아, 그쵸. 필름은 입장 차이인 것 같네요. 어쨌든 옆에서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막는 게 좀 뭔가 구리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대안은 그 CCTV를 오픈을 해서 작업 과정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다. 노쇼 이거 확실한가요? 음, 아까 한번 하이님이 얘기하셨는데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이런 일이 벌어진 이유가 그게 중요하잖아요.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을 것 같고 요즘에 거기에다가 작업을 맡기는데 되게 많나 보네요. 그쵸? 개인들이 많이 맡기다 보니 이런 일이 생긴 것 같네요. 돈을 잘 벌고 수요가 많으니까 공급을 좀 족같이 해도 장사가 되나 보네. 아, 공지에 있어요? 아, 노쇼하면 <laughs> 차단한다고 공지에 써놨어요? <laughs> 개웃기네. 음, 옛날에 그 시계거래소 지금도 하는데 걔네들이랑 하는 짓이 비슷하네. 이렇게 사람이 많아지니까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구나. 음, 뭐 근데 그거죠. 돈을 받기도 전이고 아직 방문하기 전인데 방문을 안 하면 차단을 건다는 거네. 그런 장사는 안 하겠다. 야, 근데 진짜 배짱이 대단하네. 아니, 워치쉘 사장님 돈 많이 버셨겠네요. 대표님. 새해 인사 한번 드려야겠다. 그러니까 거기서는 필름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정말 딱 그 작업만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결과가 만족스럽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오늘은 좀 만족스럽지 않다는 분도 있어서 그리고 그렇지 않나요? 그거 AS 한 번 될 거예요. 빈소님. 제가 알기로 거기서 작업하신 게 몇 달 안에, 몇 달인가? 뭐 한 번은 재시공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그 필름이 얼마 안 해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 붙이는 비용, 그러니까 근데 뭐 똑같죠. 자동차 같은 거 타시는 분들 랩핑한다 그러면 랩핑하는 그 자재를 걔들이 만들잖아요. 붙이는 돈을 받는 거지. 야, 그렇게 많구나, 사람들이. 거기다 껍질 붙이는 사람들이. 음, 아무튼 좀 친절해졌으면 좋겠네요. 내 시계인데 내 시계 작업하는 걸 내가 볼 수 없다. 음, 옆에서 보는 게 작업자가 이렇게 뭐 불안하다고 하니까 CCTV, 저는 CCTV가 대안인 것 같네요. <laughs> 100원, 100원까지는 모르겠어요. 그 빈소님도 좀 알지 않으세요? 그 렌즈 관련돼서 렌즈가 되게 비싸, 요즘에 또 가격이 많이 내렸는데 렌즈가 단가가 되게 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필름왕도 100원인지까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음, 말하는데 말하지 말라요. 무슨 말을 하셨는데 말을 하지 말라고 하나요? 뭐 질문하셨나요? 아니, 빈소님 성격이 그렇게 처음부터 막 호전적인 분도 아닐 텐데 저는 싸웠을 수도 있어요. 저는 원래 좀 말 몇 마디 하고 안 통하면은 좀 싸우는 성격인데. 코팅에 따라 재경님도 좀 아시나 보네요. 음, 웃기네. 아, 근데 저 여기까지 했더니 말을 못하게 한다. 음, 혹시 남자였어요, 여자였어요? 그때 응대했던 사람이? 저도 거기 갔을 때 남자분, 여자분 뵙고 그 뒤쪽에 보면은 그 주얼리 쪽에 어떤 나이 든 아줌마 있거든요. 아, 그런 분이 한 분 있었고 영업 그게 다른 것 같던데. 거기도 세팅된 거기 G샥 다이아 세팅된 게 하나 있을 거예요. 그죠?
남자 누군지 알 것 같아요. 그분이 누군지 알 것 같아. 그렇게 막 무섭게 생기지 않았던 것 같은데 기분 나쁜 일이 있었나 그날? 네, 뭐 어쨌든 수요가 있으니까 그런 시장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업체가 있는 건데 아직은 대안이 별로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보통 필름 시공하면 딱 금성양이라는 곳이 딱 떠오르니까 사람들이 다 홍보가 많이 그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 그때 했었어야 되는데 기술자만 찾았으면은 했었을 텐데. B5000? 그거 홈페이지 가면 있어요. 워치셀 홈페이지 가면은, 그러니까 변색이 아예 안 된다는 건 모르겠는데 변색이 덜 된다. 아, 하이님 맞아, 아줌마 계시죠 거기. 그러니까 입장해서 오른쪽에, 그죠? 저는 지인들 따라갔다가 딴 거보다 그게 좋았어요. 그 초콜릿이랑 과자 뭐 이런 거 DP되어 있는 게 많더라고요. 그죠? 그거 몇 개 먹었어요. 음, 재경님 과학자 같으신데요? 아, 필름 업체 진짜로 그때 워치셀 대표님이 여러 이야기를 해주신 것 중에 이거 해보면 좋겠다. 이거 좀 조금만 손재주 있는 사람이. 그래서 저 그때 방송 1, 2년 전 거 보시면 있어요. 그 워치셀 시공하는 거. 뭐야. 엘짬님 거 데이토나? 화이토나. 그렇군. 아, 재경님 안경원 하세요? 혹시 남대문 쪽에 계신가요? 그 트렌드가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한 1990년? 아, 2000, 1900, 2000년 초까지 안경점이 돈을 엄청 벌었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부자시겠다, 재경님. 프롬프터 씨. 음. 그 남대문 쪽에 안경 많이 모여 있잖아요. 지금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옛날만큼은. 아, 그래요? <laughs> 저는 그냥 가서 먹었어요. 원래 저 남들한테 뭐 안 물어보고 행동을 먼저 옮겨요. 왜냐면 먹어도 돼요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럼 못 먹으니까 일단 먹고 먹지 말라 그러면 그때 안 먹으면 되니까. 근데 뭐 그거 먹는다고 뭐 그거 얼마나 한다고 막 있잖아요. 조그만 트윅스, 사탕, 초콜릿 이런 거 막 있어요. 근데 몇 개 먹고 몇 개 주머니에 넣어서 왔는데 뭐 뭐라고 하진 않던데요. 그 아줌마 계신 쪽에.
아, 진짜요? 음, 재경님 그러고 보니까 저도 닉네임이 좀 익숙하긴 한데 익숙해요. 다시 들어오세요. 요즘에 네, 고인물들의 <laughs> 그게 됐어요. 네, 아무튼 고칠 건 고쳐야죠. 뭐 이 방송이 얼마나 뭐 영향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는 분들은 아시니까. 아, 이럴 때 제가 진짜 뭐 업체를 알고 있거나 이러면 여기로 가세요라고 할 텐데 아직은 저도 몰라서. 이 정도로 대기도 많고 싸가지 없게도 장사가 되는구나. 필름 붙이는 게. 후형 불알이면 뭐지? 전화 한번 주세요. 저랑 거래를 한 분인가? 브라이틀링 금통? 금통. 그리고 이거 제가 여기에 그 다이아 작업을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좀 난관이 많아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정품을 보니까 여기 다이아 개수가, 아, 이건 나중에 영상으로 올릴게요. 그냥 다이아를 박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었어. 어려운 작업이 필요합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먹고 살기 힘든데 그래도 손님이 왔을 때 조금이라도 친절하면 좋잖아요. 그 업체도 좋고 손님도 좋고. 그리고 아까 하엔드님 얘기하신 것처럼 장사가 안 되면 친절해진다는 거 진짜 맞긴 맞아요. 아, 저도 전화로 원래 되게 응대를 재수없게 하고 좀 간보거나 뭐 하면 바로 뭐 이렇게 싸우는데 요즘엔 최대한 저도 <laughs> 안 그래요. 친절하게. 아, 왕관님 파워블로거시구나. 파워블로거도 돈 많이 되지 않나? 음. 아이고, 더 잘 되려면. 그래서 보면은 삼성은 세계 1등 기업인데도 그 그걸 진짜 많이 시키잖아요. 뭐라 그래? CS 교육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좀 친절하다고 느끼잖아요. 삼성 제품은 뭐 어딜 가도. 그런 것처럼 일류가 됐으면 좋겠어요. 2류, 3류가 아니라. 저도 느끼는 게 많네요. 아, 근데 진짜 진상한테는 욕하는 게 좋지 않나?
저도 입장이 제가 판매자일 때와 구매자일 때가 달라서 오늘 방송을 통해서 좀 반성도 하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미넨 차이나님은 종결자님이신가요? 오늘 광주 갔다 오셨나 모르겠네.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 데서 일하는, 뭐 무시하는 게 아니라 CS를 따로 배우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한 2, 3년 전부터 너무 이쪽 시계 시장이 호황이었어서 무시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서. 뭔지 알아요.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종결자님 말씀이. <laughs> 튜더로 가면 친절해진대. 씨. 졸라 웃기네. 아, 종결자님 맞네요. 사진 보고 알았어요. 저기 뭐야, 데이토나. 하이엔드님이랑 만났을 때 종결자님 이야기 들었는데 진짜 시계에 대한 사랑이 엄청난 분이시라고. 좋습니다. 음, 친절, 친절. 오늘도 유익한 내용들이네요. 제가 방송을 하는 것보다 이 구독하시는 분들 말 읽는 게 돈 많이 되실 거예요. 이거 제 방 보시는 분들은 채팅창을 따로 여세요. 그러면 이게 글이 올라오니까 읽어보세요. 오늘 정리 마무리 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금성양행에서 피해를 보신 분 사연을 좀 읽어드렸고, 거기서 돈을 현찰로만 갖고 오라는 말을 현장에서 하는 바람에 좀 고생하셨다는 거랑, 말을 중간에 끊고 시공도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다. 근데 그 이유는 너무 수요가 많아서 공급을 족같이 해도 사람들이 사는 약간 독과점 같은 시장이 형성됐기 때문이다. 뭐 이거죠. 하이님 바쁘신 거 알죠? 그것도 비슷하네요. 맞아. 돈장사? 거기도 그러면 사채 그런 거 하나요? 근데 다 조금씩 하더라고요. 그 장성원 시계가 거의 시초인데 돈을 굴리는 방법이 뭐 그거밖에 없나 보지 뭐.
관광지에 있는 그런 식당들도 근데 요즘에 망하니까. 근데 진짜 식당은 그래도 한 몇 개라도 있지만 여기는 거의 진짜 거의 독점이니까요. 하이님 올라오실 때 연락 한번 주세요. 네. 결론은 그거네. 독점이라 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네, 다들 성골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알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또 재밌는 이야기는 카톡방으로 모이시고, 이거 빨리 여기 이 가운데 씨, 예쁘게 다이아 싹 해갖고 다음에 영상 올릴게요. 아, 이거 빨리 하고 싶은데 어려워요. 기술력이 이 두께가 얇아서 힘들어요. 빵꾸 나가지고. 저도 그거에 공감합니다. 굳이 예, 그렇게 해야 되나 싶은데 또 뭐 리셀이나 여러 가지 생각하면 기스 나는 게 너무, 저는 진짜 시계 막 차는데 그렇게 막 기스나 찍히면 진짜 안 나는데 딱 한 번 시계 떨어뜨렸을 때 말고는 아스팔트 바닥에 모르겠어요. 그쵸, 저도 소매 위에 가리죠. 네, 아무튼 조만간 또 뵐게요.